33번, 34번 가보겠습니다. 자, when부터 이거 눌러야겠다. 자, when부터 요까지 딱 걸리죠. 자, 요렇게 한번 보이겠나 또. 자, 엄격한 일의 절차와 규칙에 갇혀 있다라고 느낄 때. 그러니까 일이 졸라 엄격한 거야. 그러면 우리는 that 이하의 사실을 인지합니다. These가 뭐냐면 바로 얘입니다. 일의 과정과 규칙이야. 이 규칙은 한때 누구 특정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결정이었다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이해했니? 자, 이 사람들은 바로 이 사람들이야. 이 특정 사람들은 특정 역사의 특정 시점에 살았습니다. 그리고 특정 preference, 참고지, 참고 자료라 합시다. 그리고 prefer, 참고 자료보다 이 그 뭐고 preference지, 선호도지, 선호도. 미안. 선호도와 욕구를 가지고 살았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서 이까지거든. 여기까지. 그 다음 realized고 would 보면은 가정법 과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것을 깨달았다면 우리들 더 많은 사람들은 우리의 일을 다시 디자인하는 것을 고려할 것입니다. consider ing입니다. 뭐 하려고? 우리의 기술과 우리의 삶에 맞게 하기 위해서. 옛날 사람 거잖아. 그래서 무시하고 우리한테 맞게끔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회사 정책이었다는 것은 한때는 단순히 누군가의 최고의 노력이었습니다만 이것은 영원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뀌어도 된다 이 소리입니다. 회사 정책이야. 어려운 거, 엄격한 거. 자, 이렇게 하자. by ing죠. 그 다음 by ing입니다. 자, 간다. 사람들의 역할에 관해서 생각함으로써 그리고 that 이하의 사실을 알아봄으로써 뭘? 범주란 것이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게 됨으로써 우리는 that 이하의 사실을 깨닫습니다. 뭘? 거의 모든 것은 별표입니다. Flexible. 유연하다. 변화 가능하다. 알겠나? 이게 changeable 해도 상관없는 거야. 바꿀 수 있는 거야. 됐니? 자, 마지막 문장인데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The more, 그 다음 the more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리는 거야. 자, 우리가 that 이하의 사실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뭘? 자, 우리 자신, 그리고 이때 1번 of야, 2번 of, 그리고 3번 of입니다.
그다음 regarding부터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이 문장의 주어는 the more 처음에 거는 views가 주어입니다. 그래서 worry 하는 거야. 됐니? 자, 우리 자신에 의한 관점들, 그리고 다른 사람의 관점들, 그리고 우리의 재능, 건강, 행복에 관한 그 이미 presumed만 그 예측하다가 이미 생각된 한계에 대한 우리의 관점이 어? 우리 삶에서 초기에, 그러니까 회사에 들어갔을 초기에 우리에 의해서 부주의하게 받아들였다는 것을 우리가 더 많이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는 open up 장을 엽니다. 더 장을 열어. 뭐 하는 거야? 답이 어느 게 제일 맞겠노? 아, 이것들 역시 바뀔 수 있다라는 to realization이죠. 실현. 실현으로 우리가 장을 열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변화 가능하다. 회사가 아무리 그 엄격하더라도. 그래서 flexible이 제일 중요하다는 겁니다. 됐니? 자, 34번 가겠습니다. 자, 의사소통은 1, 2, 3, 4, 5가 됐습니다. 이게 맞췄으니까 답부터 보고 갈게. 자, 수많은 채널, 이때는 수단이 되겠죠. 수단을 통해서 보내질 수 있습니다. 의사소통이 가능하다 했습니다. 자, 가볼게. 자, 이렇게 하자. 자, vocal apparatus 나왔잖아. apparatus는 장치입니다. 소리를 내는 장치의 움직임이 공기를 어디로 움직이도록 놓습니다 했어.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쉽게 이야기하면 vocal apparatus가 성대입니다. 성대는 어떻게 생겼냐면 목 안에 이렇게 두 개가 있거든. 이게 좁아지면 이런 소리를 내는 거야. 이렇게 좁아지면 이렇게 넓어지잖아. 그러면 이렇게 되거든. 그래서 이게 공기가 흐르도록, 성대의 움직임은 공기를 흐르도록 합니다. 이게 첫 번째는 의사소통 중에서 뭐니? 소리의 의사소통입니다. 자, 그걸로 나오는 결과물로 나오는 소리의 파장은 귀에 의해서 받아들여지고 processed 처리되어집니다. 뭐에 의해서? 뇌에 의해서. 됐나? 자, 대부분의 언어는 이런 방식으로 전달되어집니다. 전달하던 거 알겠죠? 즉, 뭐니? By the speech. 그 뭐고 연설. 말입니다. 이해했습니까? 자, 이게 주제문이 아니었습니다. 자, 그러나 그랬습니다. 자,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냐? 말을 할 수 없는 사람도 있고 들을 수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장애인들 있죠. 하지만 이것은 that 이하의 사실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이 언어적으로 의사소통할 수 없다는 건 아닌 거야. 이해해서 언어란 것은 마음속에 있습니다. 즉, 뇌에 있습니다.
그래서 it이 언어입니다. 언어는 청각이나 또는 소리, 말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자, 요 문장 who do not 요까지입니다. 말을 할 수 없는 사람들은 조용한 언어를 사용합니다. 이 조용한 언어는 어떤 거냐? 손과 몸의 움직임에 근거를 해서 뭐 하는 거야, 이게? 바로 수화죠. 바디랭귀지입니다. 자, 이것들도 완벽한 언어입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capable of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 communicate가 의사소통하다 아닙니다. convey입니다. 전달하다입니다. 왜? 뒤에 with 없으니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요 뒤에 that 생략되죠. Oral language가 말로 하는 언어가 전달할 수 있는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채널이 하나가 아닌 거야. 이해했습니까? 그래서 답이 5번입니다. 자, 인간은 또한 언어적으로 다른 채널을 통해서 언어적으로 의사소통할 수 있습니다. 뭐니? 글쓰기. 됐니? 자, 그래서 언어, 그리고 수화, 그리고 글은 전달 체계입니다. 언어에. 하나가 아니고 하나, 둘, 세 개가 있는 거야. 그래서 답이 아까 얘기했듯이 5번이 됩니다. 이렇게 끊어서 가겠습니다. 두 문제.